어? 씨발? 얍마이무. 어? 로그 이제 보여? 채팅 안 써도 돼? 로그 이제 보여요? 채팅 기능을 갖다가 여기에다가 그냥 어플에 트위치 기능으로 넣었네? 아, 이제 부검이 그냥 돼? 한놈 부검. 어, 너 한번 해보자. 메시지. 우와, 뭐야, 존나 많아! 가만히 있어봐, 너. 이거 팝업으로 보게 한 다음에 가만히 있어봐, 너. 딱 기다려봐. 봐. 어? 아, 이게 다른 데 클릭하는 순간 없어지는구나. 나도 봐줘. 아니, 봐달라고 하는 게 다 이유가 있어. 어? 이천십팔 년 칠월 십칠일, 십칠일에 만든 계정. 음, 근데 일 년 가까이 됐는데 채팅이 사십 개밖에 없다고? 와, 뭐야? 하루에 한 번씩 쳤어? <laughs> 하루에 한 개씩 채팅 치는데?
강제퇴장.
어? 씨발? 내가 이거 영타, 영어 막타 내가 이거 밴한다 그랬는데? 씨발? 용크가, 용크가 뭐였지? 작년 십이월? 용크가, 용, 용암, 그, 아, 로아! 와, 로아, 로아, 로아! 시간토끼 전임은 누구임? 와, 이 사람들 다 뭐하지 지금? 가속도자 지금 뭐해? <laughs> 야, 기억난다 갑자기.
채팅 쓴 거 봐보자.
어? 이천십사 년 칠월 십오일에 만든 계정. 십육 년 사월 이십칠일부터 팔로우 중. 티어 일, 삼 개월 동안 정기 구독함? 와, 뭐야! 이게 닉네임만 가리고 보면 좀 심하세요. 예? 아, 이거는 진짜 지능검 때문에, 지능검 달려있으니까 면역이라서 그래요. 싹둑이도 지능검은 못, 못 잡아내요. 볼까?
그래도 저번 이후로 클린하신데.
지능검을 내려야 되나?
야, 이거 변비약이 필요 없겠네. 나도
고혁준 이 새끼도 존나 많이 쳤어 진짜. <laughs> 얘는 그냥 투수랑 다를 게 없는데. <laughs> 뭐냐 이건 씨발. 언제 쳤냐 이 새끼?
쟤는 이모티콘 왜 여섯 개나 쓸 수 있어요?
<laughs> 이 새끼 언제, 언제 쳤어 이거? 보야 아이디는 내가 알지. 얘도 많이 쳤네.
<laughs> 이때 화 많이 났네. 이때 보혜가, 이때 보혜가 화 많이 났어. 야, 나 근데 어제 보혜 방송 보고 나 좀 깜짝 놀랐어.
보에 도배 채팅 한번 하면 님 걍 짜부라져요.
아, 나 십덕 월드컵을 하고 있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이게 뭐지 싶어가지고 봐, 보고 있었거든? 근데 아무도 채팅창에 내다십을 안 하는 거야. 그래서 어? 이거 뭐지? <laughs> 문화 충격이었어 진짜. culture shock였어. 어. 호무새? 야, 호무새는 씨발. 아니, 심심이, 심심이도 이거보다 말 많이 해. <laughs> 야, 이 새끼야. 뭐야? 어? 뭐야? 어? 어? 아, 졸다가 부리로 쪼았네. 하필 이 부분만. 어.
기억 에이치제이 경우에
야, 근데 이러, 야, 이러면은, 야, 호무새야. 이렇게 다 쓸 거면 그냥 채팅도 쳐라. 채팅도 부리로 치면 되잖아. 이게 내가 나와? 어, 나 좀 불안해. 내 채널에서 친 것만 나오는 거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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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줄게, 보여줄게. 아, 보여줄게, 보여줄게. 이거, 뭐, 귓말 같은 건 안 나오죠? 어. 아니, 얼마 보냈길래가 아니야. 뭔 소리해. 괜히 또, 아예 없는데, 혹시나 하는 거야, 혹시나.
저 새끼 개 악질이네.
<laughs> 아, 이때 얼마나 심했으면 내가, 내가 얼마나 심했으면 그만해달라 그러겠어, 진짜.
당장 쳐내라 으.
어? 어, <laughs> 그만, 제발 그만, 그만 비꼬세요. 욕을 하란 말이 아니에요. 그만해주세요. 얼마나 심했으면. 이모님 요즘 뭐 하시지? 이나 이모님? 오, 뭐야? <laughs> 너, 저, 구독 겁나 많이 하셨네? 좀 상처, 상처되는 말 좀 하셨네. <laughs> 아, 아, 이때도 뭔가 또 있었구나.
침착맨이랑 서재봉도 구경해보자.
이때 또 뭔가 있었나봐. 어, 어. 똥 좀 싸고 올게.